이거 지난번 거보다 아니 근데 지난번보다 지난번에 거 좀 더 뜰봤거든요.
먹어보면 입이 새카매가지고 저 입 가시고 왔어.
이거는 익으니까 덜 뜰구네요.
예. 예.
맛있다.
선생님 그거 좋아하시니까 그렇지.
아, 저는 진짜 맛있어 이런 거.
예.
뜰고 뭐 달콤하고.
예. 예.
자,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무엇을 보여주려고?
아, 저희 아로니아 농사 졌는데요.
네.
이거가 식초를 만들면 예쁘고, 이게 껌에도 이게, 그러니까 커터를 하면 물이, 제가 음식 하는데 조금씩 접목을 시켜보니까 보라색이 너무 예쁜.
예. 아, 이걸로 다 하시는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가루도 냈고,
가루를 내셨죠? 그냥 이거 얼리기도 하시는 거다.
예, 얼리기도 하고, 이거는 그냥 생과예요.
아, 센 거를 지금 따갖고 지금 수확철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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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러면 식초 만드는 과정 한번 볼까요? 네.
예, 이게 지금 3kg예요. 요거하고 여기 있는 것까지 해서 3kg.
아, 전체 3kg?
예, 예, 예.
네네네. 3kg를.
3kg를 한 이유는 이게 시중에서 파는 설탕 동량으로 하시기 좋으라고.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이 식초를 사갖고 와서 달아보니까 얘는 2kg 반이 안 돼.
네.
그래갖고 제가 이거 작은 거를 또 하나 넣었더니 3kg가 되더라고요.
아, 요렇게 해서 3kg예요?
예, 예, 예.
예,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커터를 하니까,
예.
물을 안 붓고 하시는 거죠?
예, 이게 자기 물로 해야지.
커팅만.
예, 예. 이게 뭐가 안 되나? 됐어요. 많이 안 해도 돼.
아, 그래요?
얘는 왜냐면 이 즙만 빼기 위한 거지.
아, 그래요?
이게 저기가 아니니까. 이거 금방 이렇게 되잖아.
오, 금방 갈리네요.
예.
오. 이렇게 해서 식초를 담그니까 훨씬 낫구나.
예. 이거는 못 씻겠네. 그냥 이것만.
이제 다 갈아갖고, 요거를 식초로다가 이렇게 알뜰하게 이렇게 해서 한번 헹궈서 넣어보겠습니다. 딱 3kg 기준으로 하면은 아주 담기도 편하시겠어, 많은 분들이, 그죠?
예, 가정에서 3kg 기준 해놓으면 거의 1년 드시지 않을까 싶어요. 초고추장 뭐 그런 거 하실 때
네, 거의 된 것 같아요.
색도 이쁘고 괜찮아요.
예.
이거 글쎄 저희는 그냥 농사 지으니까 그런가 모르겠지만 그냥 늘상 먹어요.
예. 예.
그냥.
예.
그냥.
근데 아로니아를 지금 가루로도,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작년에 제가 이거 아로니아 팔으라고 했더니만 없다고 그러셔서 제가 못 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좀 팔으셔요.
네. 네. <laughs>
만약에 여기다 댓글에 달리면, 예, 전화번호 제가 올려드리면 받으셔갖고 좀 팔으셨으면 좋겠어.
예, 그냥 예. 예, 예, 예. 예, 예.
그죠? 네.
글쎄요, 뭐 저희는 뭐 이거.
이게 항산화, 베리류의 왕이잖아. 베리 중에 왕이고, 어? 늙지 않으려면, 우리는 늙지 않으려고 지금 기를 쓰잖아요?
<laughs>
일부러 화장도 하고 그런데 이걸로 뭐, 어? 늙지 않아야 되겠죠?
이것도 볼 거예요?
네네.
예, 그것도 넣어야 돼요.
자, 왕언니 이거 좀 따주세요.
그러니까 매실액 쓰는 거와 비슷하게 그냥 초고추장 이렇게. 이거 좀 덜 갈렸어도 괜찮아요.
자, 요거를 잠깐만, 요거 좀 잡아주세요. 요걸로 올려서 왕언니랑 같이 한번. 자, 대본 다 됐네요. 자, 왕언니 한번 여기다 쏟아주시죠.
화장실 이거 닦아야지.
몰라요. 나는 원래 막 들어봤다 보는 사람이라 가지고.
옷에 묻으면 이게 난리야.
얘는 그냥 막 들어보버리.
막 들이보여? 막 들여봐. 딱 이게 3kg씩이네. 설탕 3kg. 그 다음에 요거 설탕.
이걸로 동굴에 가서 하면 이걸로 퍼볼 거 가져가려고 이것까지 다 준비해놨는데.
자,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여기다 부시면 돼요.
아니, 그냥, 아니, 예, 3kg니까 다 그냥 다 부으셔.
이거 3kg이기 때문에. 와우. <coughs> 아우, 맛있겠다. 그냥도 맛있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칼국수, 뭐 수제비 그런 거 할 때 이 가루를 이렇게 하면 그냥 흰색.
예.
이걸 해?
예. 아무래도 그때 녹여서 넣는 게.
아유, 다 녹여서 넣어요.
예.
이거 지금 금방 넣으실 필요 없어요. 좀 이따 넣으세요.
<coughs> 거기 혹시 해놓은 거 있어요?
예.
해놓은 거? 예, 조금 퍼볼까요?
예.
예, 이거는 좀 녹은 뒤에.
그게 커요? 항아리가 커요?
한 2만 원 하죠, 항아리가.
아유, 못 들어. 조금만 더 먹으셔, 그냥.
아, 그럼 못.
조금만 퍼와야지.
예, 컵에다가 그냥 조금 퍼오셔.
그래.
아, 이거 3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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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 3kg, 아로니아 3kg, 식초 3kg 이렇게 했더니 이 병도, 예, 이게 10리터짜리 병에 요만큼 이 양도 딱 적절한 것 같아.
예, 예, 예. 예. 이거는 음료가 됐어요.
너무 많아도 그렇고 너무 조금이라도 그렇고.
예.
이거를 여기다 예, 예,
식초 음료네, 완전. 우리는 일부러 식초를 먹어야 되거든요. 예, 지방도 태우고 식초도 먹어야 되는데 감기.
예.
아, 거기 뭐지? 무슨 간장회사, 무슨 간장이라 그랬죠, 언니? 샘표 간장인가?
샘표가.
샘표 간장인가 거기에는 그 회장님은 평생을 식초를 드셨대요.
음,
평생을. 그런데 이렇게 드시면 얼마나 좋겠어. 그거를 잘 못 먹거든요. 독한 식초는.
예, 예, 예.
위가 약하신 분은 식초 못 먹어. 이거는 위 약하신 분도 드실 수 있겠어요.
어,
이거는 한 달 된 거라 그랬나요?
언니, 아, 열흘.
한 달.
열흘.
열흘 됐고, 이건 지금 담은 거, 이건 이쪽 건 지금 담은 거.
요건 열흘 된 거고, 요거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지금.
요거는. 그냥 여기다 한번 요걸로 떠볼까요? 한번 해서 제가 이렇게. 요거 요만큼 갖고 될까요? 아니면 더 넣을까요? 언니 한번 맛 좀 한번 볼래요? 그거 갖고 되는지.
조금 씻은 거 설탕 조금 들어가서.
됐어요, 돼.
싱거워요?
안 싱거워요, 안 싱거워.
안 싱거워요? 그러면 자, 요렇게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식초를?
확실히 열을 댄 거하고 이렇게 틀리네, 색깔이.
아, 이건 물을 탔잖아요.
아, 물도 탔고 또, 아, 이것도 물은 좀 탔잖아, 아까.
이거
아니,
네, 조금 탔어요.
조금이죠, 이거는.
예, 예,
이건 거의 원액에 가깝고, 이거는 그냥 음료로 그냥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럼요, 여름에 이거
식초 음료.
처음에 심어갖고 한 2년 동안은,
자, 우리 한번 먹어봐요, 이거. 자, 승아님도 한번 먹어봐요.
예, 이거 드세요.
승아님은 이거 원액, 한번 원액이나 마찬가지인데.
예, 예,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음,
너무 상큼해.
아우, 아우.
언니 어때요?
이것도 한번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아니, 밭에 일하러 나가도 될 것 같아. 너무너무 맛있다.
음,
그죠?
근데 저는 씹히는 것도 맛있어요.
와.
포도하고 또 다른 느낌이네, 그죠?
어머, 이거
아우.
이게 식초 아니야?
이 영상 대박이에요.
<laughs> 식초 아니야, 이거. 음료수.
식초 아니라는 느낌이 들어요.
아니, 식초를 넣었는데 넣은 게 아니야.
약간, 아니, 뒷맛은 또 느껴지면서도, 예.
식초 맛이 나는데 거북스럽지 않고 위에 부담도 없을 것 같고.
아니, 선생님, 왜 우리 과일 먹으면 약간 신맛은 나잖아요. 근데 그 맛이지, 이게, 이거 식초 넣었어?
네.
뭐 이런 말은 안 나오겠는데요?
정말 이거 새로운 음료의 탄생이야.
음,
이게 관장님이 이걸 식초를 만드셨는데 식초가 아니라 거의 음료 식초네.
여름 음료.
그러니까 우유랑도 해봤고, 근데, 그러니까는 매번 가른다는 게 조금 번거로웠어요.
여름 음료.
근데 이렇게 식초 형태로 이렇게 해갖고 얘를 한 달 동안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꽉 닫지 않고 이렇게 발효시켜가지고 얘를 걸르면은 드시기가 더 편하죠. 아무래도.
근데 저는 이거 센 거 갈아서는 이거까지 다 먹을 거예요.
아니, 예, 예, 예.
저는 해볼 거예요.
아니, 해롭지는 않고 먹는데 뭐 거부감은 없는데 혹시라도 또 깔끔하게 드시고 싶으면 걸러가지고.
이거. 진짜 기가 막혀. 어제 식초 맛이 나는데도 시끄럽다는 거 안 듣고 제가 사실은 위가 약하거든요. 저는. 근데 위에 아무 지장이 없어.
영환이 더 드실라나 봐. 더 드세요.
맛있죠?
맛있어요.
와.
언니, 이거 거기다 좀 섞어보세요.
저도 조금만 타주세요, 한번.
이게, 저기, 열을 댄 건데,
열을 먼저 한 거라고.
그래?
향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
예.
야, 너 이거 타, 이거.
그러니까 이거 아로니아 처음에는 없어서 못
아,
이거.
팔았어요. 근데 이제 그냥 또 요즘엔
아니, 여기 이 집 거는 없어서 못 타지.
약까지 이상해진다. <laughs>
다른 과일류가 많이 나오고 이러니까 지금 이제 조금 그래서 그렇지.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꾸준하게 먹어요, 그냥.
여러분, 우리 이거 항산화 작용, 늙지 맙시다. 몸이 늙지 말아야지 피부만 안 늙으려고 그냥 화장으로 덕지덕지 할 필요 없어.
제가 어저께 선생님도 오신다고 그래서 지금 밀가루 반죽을 해놨어요.
이걸로. 네. 음?
밀가루에다가 콩가루 조금 넣고 아로니아 가루를 넣어서 해놨어 지금.
네. 그거 한번 이따가 2편에서 한번 보여주시죠.
예, 예.
예. 자, 요걸로 마무리 한번 짓게요.
예.
자, 새로운 음료의 탄생. 자, 아로니아 이렇게 드세요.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피곤이 풀립니다.
감사합니다.
피곤이.
맞아요.
예, 예.
눈이 확 띄어.
예.